시야를 훔쳐주지.
이상하지 않은 라운드 시작이었는데 화력 차이 때문에 안 돼요.
오, 저지! 저지! 저지!
저지! 저지!
어, 부활하고 잠깐만요.
저지!
어, 잠깐만요.
저지! 저지!
가까워요, 가까워요. 저지?
아하하.
아! 저지로 승리!
우와!
잘 때립니다.
아,
모든 스킬이 다 있어요.
아,
그 스킬 없이 삼
아,
이러다가 이러다 전반에 지진강타 세 번.
킬, 사 킬, 에이스!
아, 아.
미
그리고 그 사이에 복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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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도 봐야 돼요.
잠깐만, 누, 와.
찰랄라, 찰랄라 지고
이야!
존 올센.
존올센, 이야, 사 킬!
존 올센. 아,
이게 지금 에스케이로씨가 예, 순풍이 없는데 이걸
아, 와,
이마저도 안 가요?
그냥
쐈어요?
안
순점으로 와!
와!
도망가요?
아니!
자신감이 있으면 확실히 역시 제트는 자신감으로 하는 건가요?
와, 에스케이로 에이스, 에이스예요.
될 정도의 라운드였어요.
와, 와.
와!
아, 두 번의.